저 인생 나눔 활동은 잘 몰랐고요. 제가 어떤 분이 이런 활동이 있다고 지원 사업이 있다고 그래서 한번 제가 봤는데, 내가 가진 재능을 지역민들과 소통하고 나누고 그 지역민들이 같이 화합하면서 하나의 뭐 결과물이든 프로젝트든 나오는 게 저는 정말 좋은 의도라고 생각하고,
저희 식구가 예술제본을 하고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서 주변에 작가분들이나 아니면 친분 관계에 있는 분들이 있으면 굉장히 좋은 아이템인 것 같다고 이제 얘기를 해서 일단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하고 취지를 말씀드렸더니 아, 그래 좋다. 밥 한 끼 먹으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좀 좋은 취지인 것 같다 해서 같이 이렇게 하게 됐네요. <laughs>
사람들을 많이 만나지만 예술적으로 만나갖고 뭔가를 같이 할 수 있는 건 힘든 거잖아요. 그거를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메리트가 있고 저도 호기심도 느끼고 그래갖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역민들과 같이 만드는 과정을 통해서 같이 소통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나누는 그 지역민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 삶의 이야기도 좀 같이 겸면서 같이 친밀한 그 소통의 의미를 두려고 목적을 두었습니다.
만나면 굉장히 마음이 편해요. 상대를 의식할 필요도 없고 경쟁할 필요도 없고 그런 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묻혔을 때 제가 생각했던 거는 정말 이분들이 그 만드는 과정의 책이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이게 각자 다르니까 어떤 이렇게 공간에 모여서 배를 <laughs> 만들 수도 없고, 그리고 이분들도 나무를 하니까 이런 많이 작업 환경이 좀 커야 되고, 그래서 한 분은 사진이시고, 그러니까 같이 활동하는 게 참 만만치 않더라고요.
좀 더 했으면, 좀 더 잘했으면, 좀 더 뭔가를 더 보여줬으면 그런 게 늘 아쉬운데 결과물이라는 건 누구나 다 매한가지잖아요. 아쉬운 거는 한없이 아쉬운 거고 또 한 번 했으면 더 잘할 텐데 했어도 또 아쉬운 건 <laughs> 매한가지일 텐데 그래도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좋은 느낌으로 또 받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결과물이 때문에 이제 많이 이제 마음이 조급한 것도 있었는데 그 기존에 이제 가지고 이제 만들었던 그 결과물에서는 과정에서 오는 기쁨도 좋지만 끝맺어 보니까 이제 허술한 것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허술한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도 거기서 또 저희 얻어지는 것들이 더 많지 않았나. 그래서 어떤 성공의 개념보다는 완성의 결과물보다는 이렇게 좀 부족한 부분들 때문에 더 이렇게 뭔가를 더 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쉽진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당히 아주 아날로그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막 이렇게 컴퓨터 다루고 막 이러는 걸 못해서 저분들한테 많이 도움을 받았지. 네, 개인적으로 많이 도움을 받고 그렇게 이제 시작을 했는데 만나다 보니까 하는 일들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여분의 시간을 자기가 쪼개가지고 한다는 건데, 이렇게 그러니까 3명, 4명이서 같이 이제 연대를 해서 이렇게 작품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성취감보다도 같이 이렇게 같이 즐거워하는 모습들이 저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많은 시너지 효과는 아니더라도 소소하게 얘기를 이렇게 받아주고 또 한 번씩 이렇게 톡톡 던져주는 그 멘트가 저한테는 굉장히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예, 2020년 전부 사람들이 터널 속이라고 얘기를 해요. 긴 터널이라고. 많이 힘들었는데 그래도 이게 코로나 와중에 이 수업이 생겼어요. 이 모임이. 힘든 가운데 이 모임이 시작되면서 저는 굉장히 행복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분들이 하는 작업도 얘기를 듣고 하면서 나도 한번 또 되돌아보게 되고, 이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열심히 사는구나. 나랑 다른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작업을 하는구나. 이제 그런 걸 이렇게 들으면서 좀 해이해졌던 마음, 코로나 때문에 이거 뭐 하면 뭐해 막 이랬던 마음을 조금 더 다잡고, 작품도 저 올해 굉장히 열심히 했어요. 많이 했어요. 이렇게 나이 차이, 갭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을 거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해보니까. 네, 저 두 친구들한테 굉장히 막 에너지를 많이 받았어. 예, 좀 이렇게 제가 처져 있고 막 이랬는데, 예, 에너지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젊은 사람, 나이 든 사람 같이 만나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은퇴자들이 어떤 뭐 자기 전공 분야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들이 지역민과 나누면서 지역민들이 평상시에 못 다뤘던 부분을 모임을 하면서 그분이 평상시에 어렵게 느꼈던 그 직업군에 대해서 또 가깝게 느껴지고, 그리고 그분들이 같이 활동하면서 어떤 결과물이든 어떤 친목도모든, 그러니까 많이 합의 소통의 의미로 많이 둘 것 같아요.
335, 그렇지. 나무에 비교가 되네요. 나무. 저도 이제 서각을 나무나 돌에도 활용을 하고 기와 뭐 이런 테라코타, 흙 같은 데도 활용을 하는데 나무 같은 3355라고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저게 나무는 다 품어. 저게 물감도 품고 물도 품고, 예, 모든 걸 이렇게 품을 줄 알아요.
기대하고 있어요. 잘 돼갖고 이런 거 프로가 더 많아지고 이걸로 인해서 좀 더 많은 걸 느낄 수 있는, 그래갖고 저희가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그런 동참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또 돼갖고 뭔가 또 좋은 분들과 예술하시는 분들과 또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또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역민과 같이 활동하는 그 과정에 포커스를 좀 두고 싶어요. 코로나 때문에 못해서 아쉬워서 내년에는 좀 더 지역민들과 같이 활동도 하고 그분들과 담소도 나누고, 그리고 요 지역민들한테 만든 결과물을 자기 문 앞에 조그맣게 뭘 만들어서 놓을 수도 있고, 어떤 마을 전체적으로 약간 전시처럼 약간 작은 전시지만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풍요로워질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계속 이어서 했으면 하는 바람이 크고, 내년에도 2021년도에도 이제 이런 모임이 끊이지 않고 또 다른 작업을 하는 사람들도 조금씩 이렇게 같이 영입을 해서 좀 더 활동적으로 해봤으면 하는 바람이 굉장히 커요.